안녕하세요. 호지킨-헉슬리 모델과 신경신호 전달에 대해 발표할 김서율,
준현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룬게쿠타 방법, 호지킨-헉슬리 방정식, 활동 전위, 매트랩으로 구현한 활동 전위 그래프, 마지막으로 오징어와 신경과학입니다.
매트랩을 활용하여 호지킨-헉슬리 방정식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인 룬게쿠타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룬게쿠타 방법은 수치적분법 중 하나로 흔히 4차 룬게쿠타법을 사용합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현재 지점에서 4개의 함수값을 가지고 다음 지점을 예측하는 것이 4차 룬게쿠타 방법입니다. 여기서 K1은 구간의 시작 부분의 기울기에 의한 증분값이며 yi를 사용합니다. K2는 구간의 중간의 기울기에 의한 증분값이며 yi 플러스 2분의 1 K1h를 사용합니다. K2는 구간의 중간의 기울기에 의한 증분값이며 yi 플러스 2분의 1 K2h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K4는 구간의 끝의 기울기에 의한 증분값이며 yi 플러스 K3h를 사용합니다.
호지킨-헉슬리 모델은 뉴런의 축삭에서 발생하는 활동 전위를 미분 방정식을 통해 설명하는 수학적 모델입니다. 뉴런은 나트륨과 칼륨 이온의 흐름에 의해 막전위가 변화하며 이 과정은 신경신호 전달의 기본 메커니즘입니다. 호지킨-헉슬리 모델은 이러한 이온의 이동을 수학적으로 표현하여 신경세포의 전기적 활동을 분석합니다. 호지킨-헉슬리 방정식은 뉴런의 막전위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나타내며 다음과 같은 미분 방정식으로 표현됩니다. 이 방정식은 막전위 V의 변화를 이온 전류와 외부 자극에 의해 설명합니다. 이온 전류는 주로 나트륨, 칼륨, 그리고 누설 전류로 구성되며 각각의 전류는 아래와 같은 방정식으로 표현됩니다. 이 방정식은 막전위에 따른 이온 채널의 전도도를 나타내며 오일러 방법과 앞서 설명할 룬게쿠타 방법 등을 통해 막전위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호지킨-헉슬리 모델은 신경과학, 생명공학, 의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신경계의 전기적 활동을 해석하고 예측하는 데 널리 사용됩니다. 이 모델을 통해 신경세포의 활동 전위를 분석하여 신경신호가 전달되는 메커니즘을 이해할 수 있으며, 이는 신경계 질환의 치료법 개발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신경망 연구나 신경보철 장치 개발에도 호지킨-헉슬리 모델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인공신경세포를 설계하거나 뇌-기계 인터페이스에서 신경신호를 시뮬레이션하는 데 이 모델이 사용됩니다.
다음은 활동 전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활동 전위란 휴지 상태인 뉴런의 한 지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이 오면 막전위가 빠르게 플러스 방향으로 이동하는 변화입니다. 신경세포나 근육세포와 같이 전기적 신호를 이용하여 흥분을 전달하는 세포들에서 흔히 관찰되는 중요한 기전입니다.
다음은 네른스트 방정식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른스트 방정식을 통해 칼륨 이온의 밀도차에 의한 정지 막전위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R은 기체 상수, T는 절대 온도, Z는 이온의 가수, F는 1몰당 전하량을 뜻합니다. 세포막을 경계로 형성된 이온 농도 기울기에 의해 확산되고자 하는 힘과 동일한 힘을 형성할 수 있는 전기적 기울기가 존재할 때 이온은 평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앞서 설명한 호지킨-헉슬리 방정식을 바탕으로 MATLAB을 활용해 두 가지 방법으로 활동전위 그래프를 구현해 보았습니다. 코드를 입력할 때 먼저 뉴런의 막 용량, 각 이온 통로의 전도도, 그리고 각 이온의 평형 전위값을 정의합니다. 시간 간격은 0.01ms로 설정하고 총 시뮬레이션 시간을 50ms로 설정합니다. 막전위 초기 값으로 -65mV를 설정하고 각 이온 통로의 활성화 변수를 N, M, H로 둡니다. 각 변수는 0에서 1 사이의 값을 가지며 특정 전위 부위에서 통로가 열린 확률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막전위에 영향을 미치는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 그리고 누설 전류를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gating 변수 함수를 정의합니다. 예로 n gating 변수의 열림 확률을 결정하는 알파 n 함수를 계산하는 것과 같이 나머지 함수들도 각 gating 변수의 열림과 닫힘 확률을 계산하여 뉴런의 반응성을 조절합니다. 첫 번째 그래프는 막전위와 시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초기 막전위는 약 -65mV로 설정되어 있으며 외부 자극이 5ms에서 30ms 동안 가해집니다. 자극이 가해지자 막전위가 급격히 상승하여 탈분극이 발생하고 일정 시간 후 막전위가 다시 음의 전위로 돌아가 재분극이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 막전위가 초기 값보다 낮아지는 과분극 상태를 거쳐 초기 상태로 돌아옵니다. 우리는 그래프를 통해 이 변화가 자극이 뉴런의 이온 채널을 활성화하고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의 흐름을 통해 막전위가 변화하기 때문에 발생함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래프는 gating 변수와 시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여기서 gating 변수는 쉽게 말해 이온 채널을 제어하는 문의 열림과 닫힘을 조절하는 매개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Gating 변수 M은 탈분극 시 값이 급격히 증가하며 이는 나트륨 이온 채널의 열림 확률이 증가함을 의미합니다. Gating 변수 H는 탈분극이 진행됨에 따라 감소하며 나트륨 이온 채널이 닫히도록 합니다. 이 변수는 탈분극 후 재분극 단계에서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gating 변수 N은 칼륨 이온 채널의 열림 확률을 나타내며 탈분극이 진행됨에 따라 천천히 증가합니다. 재분극 시 칼륨 이온이 방출되도록 하며 막전위가 음의 값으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여기서 왜 칼륨 이온 채널의 닫힘 매개 변수는 없을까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나트륨 채널과 달리 칼륨 채널은 비활성화 없이 한 번 열리면 일정 시간 동안 계속 열려있는 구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룬게쿠타 방법으로 활동 전위 그래프를 구현한 코드입니다.
두 방법으로 호지킨-헉슬리 방정식을 구현할 때 사용한 변수 자체는 동일하지만 변수의 계산 방식 및 정확도에서 차이가 발생합니다. 먼저 오일러 방법은 첫 번째 그래프에서 막전위가 증가 및 감소하긴 하지만 일부 구간에서 진동 또는 부정확한 결과가 나타날 수 있고 시간 간격이 충분히 작지 않으면 수렴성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1차 수치적 접근법으로 단순하지만 정확도가 낮아 시간 간격에 민감한 오일러 방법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에서도 오일러 방법의 특징으로 각 변수의 시간적 변화율을 정확히 추적하기 어려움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룽게쿠타 방법은 첫 번째 그래프에서 막전위의 상승 및 하강 패턴이 매끄럽고 정확하며 활동 전위의 형태가 명확히 재현됩니다. 이는 고차 수치적 접근법으로 안정성과 정확도가 높은 룽게쿠타 방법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는 오일러 방법에서보다 M, N, H 세 변수 간 상호작용을 안정적으로 표현합니다. 또한 gating 변수의 동작 변화를 더 잘 모델링하여 호지킨-헉슬리 방정식의 특성을 충실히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일러 방법은 간단하지만 비교적 덜 정확하며 룽게쿠타 방법은 복잡하지만 높은 신뢰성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징어와 신경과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호지킨과 헉슬리가 막전위에 대한 연구로 노벨상을 수상했을 때 오징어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그들은 신경 충격은 새로운 경로를 만들어 섬유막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투과해 방출된다는 것에 의구심을 품고 오징어 패치 클램프 기술을 통해 신경 충격이 막을 통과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섬유 내부와 외부 사이에 전위차가 생길 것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